먼저 공격을 골라가셨기 때문에 여러분 시작합니다.
네.
그 자리에서 바로 다시 공격과 수비가 교체됩니다.
귀여워요? 우리 이래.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왜,
조연아, 잘 숨어.
대박. 아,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그래, 진짜.
그때 레이스하고 싶다고 다음에 오면.
숨어 있다가 방울 소리 들리면 장난 아니야. 방울 장난 아니야.
야, 종우야. 아, 없냐?
없는데 그쪽은요?
아까 밑으로 가야겠다.
너무 지체했어, 지금.
야!
여기 있었어, 여기.
안녕하십니까.
야, 민호야.
민호야, 니가 해라. 나 모르겠다.
잠깐만. 야, 민호야.
사랑합니다.
야!
안아주십시오, 그냥 편히.
알았어. 가만. 예.
같이 숨자, 같이.
여기, 오빠, 여기.
야, 1분 남았어. 야, 야,
떼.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야.
오. 됐다, 잡았다. 됐다. 잡았다, 일시정지!
일시정지!
됐다. 일부러 내 얼굴을 노출시켰지.
영화 오빠, 잘 잡아. 또 내 잘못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대박이다. 야, 이걸 바로 잡았다. 야!
와, 왔잖아.
어?
민호?
야, 그럼 끝났네.
야, 이러면은 뭐?
야, 너 누구한테 아웃됐어?
능력자요.
아, 정말 진짜.
아, 저기 잡혔는데 옷이 다 뜯었어요, 지금 여기.
그래가지고 그치. 그럼.
그리고 지금도 숨어 있었는데 갑자기 한 번에 글로 와요, 한 번에.
그럼.
끝났어?
아, 종국이 형이 없었어요.
맞아.
그러니까.
이준! 이준.
준아!
준아.
야, 설리랑 둘 다 야,
어떻게 되나?
호랑이와 양의 대결.
설리도 장난 아니야.
양해네, 진짜.
자이언트 베이비.
마다. 이거 상품인가 본데?
이거 이거겠지?
야, 오늘 상품 좋다 그랬는데.
아, 1등 여기고 2등 여기고.
아, 온다, 온다. 수비야. 종국이가 수비야.
종국 수비야?
장난 아니야?
뭐야?
장난이지?
설리.
뭐야?
우승팀 앞으로 나오셔서
야, 보자, 빨리 보자.
금 다시
아, 이거 한번, 야, 이거.
금 아니야, 금?
그럼 다시 부활했나? 혹시?
금 좀 부활합시다.
열어봐요? 저번에 금메달 줬잖아.
이거 가벼워, 이렇게. 뭐야? 어?
뭐야?
뭐야?
금인가? 잠깐만. 금이야? 금 설마. 아니, 아니면 뭐야?
뭐야?
이겼다.
이겼다.
저기 눈이 매력있네.
자, 다음에 형부터 뜯. 야, 우리 더 집에 가.